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러분 여기서 이거 벽 넘어지는 거 아십니까? 이거 진짜 개꿀팁인데. 여기 가자에서 안 건 거예요.
이 순간을 정말 오래 기다렸던 모양이네, 키아나. 순식간에 끝날 텐데 정말 아쉽겠어.
카타라 자꾸 나한테 뭐라 씨부리는데? 서로 전투형이어서 씨부린 건가? 헤카림 동선 다 보여서 이거 약간 세게 하고 싶은데. 아니 전멸이네. 텔이 아니라. 텔인 줄 알고 박은 건데. Not bad 라인 박으니까. 렙차 많이 난다 이러면. 나 왜 못 넘었냐? 뭐 버그야 이거. <laughs> 아까부터 벽을 못 넘지? 우리 안 넘은 게 좋네요. 넘었으면은 라인 손해볼 뻔. 내가 선 6이어서 피가 잡을 수 있거든. 큰일 날 뻔. 말이 여기서 나오네요. 오, 얘 잘해. 날래 키아나 잘한, 아니 카타리나 잘하는 사람들은 저게 날래거든요. 스킬을 손보로 피하는데 저 사람 좀 자연스럽게 이거 먹는 게 웃기네. 카타가 팔목보호대 갔으면 안 나올 킬각인데 카타가 건방지게 템을 그렇게 가가지고. 아이고 이건 죽었다. 봐봐, 이게 만약에 이렇게 죽으면 내 탓이 아니에요. 나 집탐이었잖아. 나 집탐이었는데 이렇게 죽으면은 제 탓 아니에요.
죽을까?
아, 대포. 이건 내 탓이야. 얘 뭐야. <laughs> 뒤에 말 있어. 말이 오다 말았네. 와, 진짜 억울하겠다 말.
살려주셈! 오! 카타는 꽁승을 했잖아. 어렵지 않아요, 카타는. 저 친구가 좀 쳐가지고 내가 킬각을 못 만들었던 거지. 이렇게 카타 같은 애들 상대로는 최후 일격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때. 카타, 뭐 카사딘, 초반에 약한 애들은 라인전 내가 이길 수 있는 애들은 일격이다. 진짜 저항 안 터지더라고요. 오, 나이스. 찢어버렸네. 아까 못했던 거 해볼게요. 된다니까 이거? 이거 틀이 넘는데 하는 게 맞니? 맞네? 여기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되잖아! 거짓말 안 한다니까? 키는 중요치 않습니다, 여러분. 돈이 안 가면 죽어. 나 다. 아, 이거 약간 위험했는데? 오씨. 돈 끝까지 아끼길 잘했다. 오? 철진님 3분 그 군포 살아요? 나 당동 사는 중. 되게 흔한 이름. 학교 다닐 때 되게 많이 듣지 않았어요? 여기서 맞아줘도 돼요. 라인 밀리니까 여러분. 같이 때려. 이러면 라인 밀려서 여기서 맞아줘도 이러면은 3렙 킬각 잘하면 벌 수 있음. CS 다 버렸지만. 이게 미드 정글 호흡이죠. 서로 뭘 해야 될지 알고 있어. 하지 말지. 키아나 1렙 때 딜교도 이기는 거 까따리나.
어려서 좋은 게 아니야.
라인 오반데?
죽게 된다는 거죠.
뼈방패 빼서 킬각 잡히거든. 저 뼈방패 빼가지고 이거 킬각 잡혀. 놀리십니까? 너무 배고파. 이러면 다음 턴에 킬각 잡았어요. 더블 쿨 돌면 잡음. 태양 상향 돼요? 저 정 맞아요. 당연히 정제만이니까. 나이스.
나이스.
난 키아나 버프 많이 되는 적 본 적이 없는데? 어디가 이 자식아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맞아. 근데 나는 약간 돈 맛을 봐야 좀 잘합니다. 이렇게 말하면 약간 쓰레기 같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발 죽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난 돈 맛이 좋아. 내가 했던 멘트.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다고 이거 말한 것 같아. 뭘 너무 빨리 끝나요. 나 존나 뒤지겠다.